대전에 이런 곳이 있었다고요? 무려 사 층 규모 초대형 가구백화점 함께 가보시죠. 먼저 이 층을 소개해드릴게요. 넓고 깔끔한 공간에 퀄리티 좋고 가격까지 착한 가성비 가구들이 가득. 식탁, 침대, 매트리스는 물론이고 서랍장과 옷장까지 정말 없는 게 없어요. 직접 앉아보고 만져보면 아에게 딱 맞는 가구를 고를 수 있어서 더욱 좋아요. 다음은 삼 층이에요. 합리적인 가격과 신뢰할 수 있는 품질로 사랑받는 국민 브랜드 가구들이 모여 있습니다. 디자인 예쁜 소파부터 침대, 책상, 옷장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한번 보고 지나칠 수가 없는데요. 편안하게 둘러보면서 내 공간에 어울리는 가구를 찾아보세요. 마지막 사 층은 프리미엄 브랜드 가구가 모인 특별한 공간입니다. 고급 브랜드 가구들과 돌침대, 옥침대, 흙침대까지 소재부터 디자인까지 품격을 높인 프리미엄 가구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. 내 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프리미엄 가구 직접 확인해보세요.